이를테면 겉바속촉이라고 하죠. 다 먹고 나면 그 끝에 바삭거리는 그 튀김옷이라고 해야 할까요?
그래,
어떡해, 미쳐버릴 것 같아.
전 끄트머리 같은 저거 있잖아요.
맞아.
오.
그래.
그래서 역시 붕어빵은 팥이다.
아유, 맛있겠다. 아, 붕어빵 먹고 싶다. 저거는 돈 줘도 못 사 먹잖아요.
아유, 스위트콘. 아유, 씨.
참 잘 먹어.
배고파. 배고파.
짭짜리 토마토라.
아.
엄청 맛있는데?
뭐야? 쌀?
부침개?
아니.
그럼 뭐야? 저렇게 물에 타 먹으려고?
아니. 저도 맛을 아는 사람이에요. 설마 저렇게 타 먹겠어요?
아, 저렇게 그냥 먹는 거예요?
아니에요. 오케이. 반죽 끝. 으아.
저 뭐야?
저건 뭐?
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팥.
팥 맛있죠.
저 요즘에 꽂힌 요리가 있어서. 아. 오늘의 메뉴는 바로 붕어빵입니다. 겨울철만 되면 애정하는 메뉴인데 이게 사시사철 잊지가 않아서 어느 순간 제가 만들어 보기로 했거든요.
저걸 왜 또 넣어?
짤주머니처럼.
아. 아, 근데 오랜만에 본다, 붕어빵 만드는.
아, 너무
좀 물을 조금 더 넣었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질다. 아, 되다. 아, 이게 뭐야, 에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렵구나. 아씨, 붕어빵이 싼 거였네.
뒤집자.
귀여운데? 아, 이게 배가 터졌구나.
저게 맛있어, 저 사이드가.
야.
귀여워.
야, 근데 되게 뚱뚱하다, 붕어가 저거.
잘했네.
다음에는 슈크림.
슈크림.
어휴, 가운데다가. 됐다. 되려나?
오!
예.
오, 대박. 이거 약간 만두 같은데?
안에 넣기 나름이야.
자기가 하는 거니까 마음대로 넣고 되지.
이거 아.
크로플 막 이런 것처럼 와플에 아이스크림 이런 거 많이 먹더라고.
아이스크림 붕어빵. 으, 미안해.
아, 앙버터처럼.
앙버터. 제가 너무 빵순이랑.
그래요.
야.
<laughs> 완성이다.
야, 너 많이 발전했다, 야. <laughs>
아, 맛있겠다.
고생했다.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백하느라 고생했어. 잡채가 맛있으면 대박인데.
야, 저 잡채가 궁금하다.
만두 같아.
나 잡채가 맛있을 것 같아.
진짜 만두 맛 났어.
맛있겠다.
Will you tie my shoe, do the laundry too, and do all the things I shouldn't do? I'm living like a superstar.
그래.
어.
그래서 역시 붕어빵은 파치다. 가끔씩 약간 술 먹으면서 제가 했던 거 보거든요.
아, 알았어요. 다시 해요. 해하세요. 에휴, 기권.
대사를 지금도 다 기억이 나요?
대사가 기억나요. 저거는 뭐 짧기도 했고 하면서도 좀 재밌었었고 그리고 많이 봤어요 또 제가.
<laughs> 어머. 아유, 도연아. 아, 저게 뭐야? 아유, 도연아. 아우, 쓰다 써.
오늘만큼은 쓸 말이 많을 것 같아.
그런 거 있잖아요. 이 감정을 딱 기억하고 싶어서. 갑자기 이렇게 쉬게 되니까 좀 그 무대가 되게 귀한 무대라는 걸 매번 서면서도 느꼈지만 오늘은 더욱이 좀 소중했던 무대라는 것도 다시 한번 느끼게 됐고 아무튼 잘 채워나가야죠. 너무 많아요. 제가 등록만 하고 지금 계속 수업을 미뤘던 테니스 수업을 일단 갈 거고요. 미뤘던 거 엄마 아빠랑 남산타워로 좀 가가지고 막 악기 다루고 싶은 그 꿈이 있었어요. 그래서 피아노를 다시 배우고 기타를 배우고 저는 영화 보는 걸 너무 좋아하는데 극장 가가지고 그냥 한 편만 보는 거 말고 세 편 그냥 내리 딱 때리는 걸로.
오, 진짜 많네.
<laughs> 네, 그래서 오래 살고 싶어요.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내가 하고 싶은 게 이렇게 많은지도 몰랐네요. 그 시간을 좀 오롯이 즐기면서 많은 아이디어를 장착해서 좋은 에너지 갖고 돌아오리라.
And the sky is full of rain. When I'm worrying about what I can't change. 'Cause if we just smile, we can forget all of our troubles for a while.
이게 너무 궁금해. 이게 어떻게 되나?
나와. 이제 엄마가 이제 붕어빵 장사를 하셨을 때 어깨 너머를 그냥 이렇게 본 거였어요. 어렸을 때. 붕어빵 반죽을 막 넘치게 안 부었던 것 같아요. 근데 완전 디테일한 건 아니겠지만 그런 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자, 소스를.
뭐야?
뭐야 이게?
아, 피자 붕어빵.
요즘 느낌으로 하시는구나.
몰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와. 넘치게 안 부었던 것 같아요. 다
역시 어른이시네요.
아, 어른이 됐다는 건가?
어른 말하는 말을.
아, 그러게요. 뒤집어서 강불 40초. 다시 뒤집어 약불로 1분, 반대편 약불로 1분. 40초. 2, 3, 4, 5, 6, 7, 8, 9, 10, 11, 12, 17, 18, 19, 30.
되게 말 안 듣는 초등학생 말 같다.
39, 40. 이제. 오! 미쳤다.
나오네?
와, 나 장사해도 되겠다, 진짜. 다시. 이거 해보자.
오!
난 저 가생이가 맛있더라.
맞아, 맞아. 바삭바삭한 거.
호떡 위에 올려놓으려고? 아, 너무 맛있어.
백신은 핑계일 뿐.
백신 맞은 거 까먹었어요, 이날. <laughs> 일단 붕어빵.
안에 익었나?
확실히 사 먹는 것보다 바삭바삭해지진 않아.
그거 진짜 불세잖아요.
네, 그게 조금 아쉽긴 했는데. 빵가루부터 맛있어.
아유.
아유, 아유, 맛있겠다.
응?
오, 생각보다 괜찮나 본데?
아유, 맛이 없는 재료가 하나도 없잖아.
아, 맛있겠다.
진짜 정신 잃고 먹었어요.
이거 맛있겠다. 피자 속으로 하면.
근데 진짜 화산 왜 이렇게 맛있게 먹는 거야?
아, 미쳐버리겠다.
아유.
아유, 아유, 맛있겠다.
와.
아, 붕어빵 먹고 싶다. 저거는 돈 줘도 못 사 먹잖아요.
아유, 스위트콘. 아유, 씨.
참 잘 먹어.
진짜.
되게 많이 먹게 되더라고.
봐봐, 많이 먹다니까. 많이 먹어.
저거 내가 봤을 때 한 세 마리까지는 정신 잃었어. 뭔지도 모르고 그냥.
굴렁쇠.
전 회장님 그래서 요즘도 뭐 저기 공원에서 굴렁쇠 굴리신 분.
아직은 날이 덜 추워가지고 많이 굴리지.
전 회장님 취미잖아.
재밌네.
아주 쌩쌩 굴러요 아주 그냥. 아, 나 저거 저 호떡. 아, 대박이다.
이 위에는 이 아이스크림이 그치?
아, 무조건이야. 여기다 꿀 얹어 먹자. 더 맛있어.
와. 아, 꿀.
꿀. 대박이죠.
저 진짜 저 소리 들었어요. 할렐루야.
그렇지.
백신 부작용.
이게 백신 부작용이에요.
아, 와, 너무 맛있다. 그거를 꼭 해보고 싶었어요. 그거 있잖아요. 이렇게 달달하고 따뜻한 빵을 딱 먹고 우유 탁 마시면
아, 최고지.
아시죠?
겨울엔 특히.
사랑해. 사랑해.
겨울에는.
너무 맛있다.
아, 아.
참 잘 먹는다.
백신이 무섭구나. 야, 진짜 그 곱창 먹을 때만큼 넋을 잃고 먹는데.
이때 좀 진짜 정신 잃었었어요. 계속 먹었어요.
아, 근데 맛있겠다.
아이고.
피자 라지 반판 정도 먹은 거 아니야?
와. 간만에 맘 편히 거하게 잘 먹었다. 라면도 먹고.
그러니까.
진짜 맞네.
라면도 먹었구나.
나 진짜 오늘 나 왜 이렇게 먹었지?
이게 백신이 메인이 아니고 이거.
그리고 제가 그동안 겨울철 간식 너무 먹고 싶었는데 그걸 또 집에서 또 실현을 하면서 이렇게 또 배 따뜻하게 먹고. 진짜 오늘 정말 와 진짜 성취감이 <laughs> 저 오늘 백신 맞은지도 까먹었어요 진짜. 아, 또 한 번에 또 어른으로 거듭났어요.
이게 어른이랑 무슨 상관이야?
<laughs> 아니 좀 그런 거 있잖아요.
어른의 정의가 뭐예요?
네.
넋을 잃고 드시는 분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저는 제가 호떡을 만든 날이 올 거라고 <laughs> 생각을 못 했거든요.
내가 만든 게 내가 너무 기특한 거야.
네.
어른이 됐네요.
와, 너무 잘 됐다.
출출한데. 안녕하세요.
와, 이런데 너무 좋아.
제 단골 분식집인데 진짜 맛있어요.
와, 미치겠다.
아, 김말이, 아, 미쳐버리겠다.
아, 저 오뎅 한 두 개만 좋아.
아, 먹고 싶어. 날쌀쌀해지면 너무 먹고 싶어, 저게.
아, 너무 좋아.
튀김 2인분이랑요. 떡볶이 하나 포장해주세요.
아, 근데 이런 떡볶이 맛있는데.
진짜 최고야, 최고.
색깔.
아, 어묵 가야 돼.
아, 저거 너무 좋아.
아, 좀 퍼진 걸로 먹지.
아.
아, 저 어묵통 살까?
아, 저거는 사야 될 것 같아.
감사합니다. 네. 와, 너무 맛있다. 집으로. 안녕하세요.
아이고야.
풍세권이었어요?
예.
아이고.
걸어서 2분.
아, 너무 부러워.
와! 와! 팥이 이만큼 들어있어.
이거 말도 안 되는 집인데? 이건 어떤 거냐면은 구웠을 때 알죠? 겉에 표면은 약간 까매.
그렇지.
비쳐가지고 약간 거무스름해.
피멍이 들어있어.
맞아요. 와, 저 너무 정확하시다.
아, 알지.
꼬리 지느러미가 들어있다니까.
어떡해, 진짜.
야, 근데 이거는 진짜 flex다.
어머, 사장님 진짜.
근데 진짜 많이 넣긴 한다.
저렇게 많이 넣어준 집 없어요.
네, 맞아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시커먼 거 봐, 얘네들.
멍 들었잖아.
어머, 어머, 어머.
네. 맛있게 드세요. 네. 더 갈아입고. 자.
아, 너무 좋다.
단짠 단짠.
좀 맛없기도 힘들겠다.
아, 김말이 어떻게 못 참아.
김말이.
김말이 못 참아.
야, 저것도 당면 많이 들어갔네.
나는 오징어 튀김 제일 맛있던데.
오징어 튀김도 좋지.
고구마, 난 고구마.
아, 고구마도 맛있어. 아, 여기 괜찮네, 튀김도.
그러니까.
제가 요즘 다이어트 중인데 작품 때문에 그래서 이제 오랜만에 먹으니까.
아, 근데 다이어트 중에 분식은 쉽지 않은데.
아, 치팅 데이.
아, 나 저거.
아.
어떡해.
이를테면 겉바속촉이라고 하죠. 다 먹고 나면 그 끝에 바삭거리는 그 튀김옷이라고 해야 할까요?
그래,
어떡해, 미쳐버릴 것 같아.
전 끄트머리 같은 저거
맞아.
어우, 순삭이네.
근데 진짜 왜 이렇게 좀 뭔가 웃음에 젖어 있네 저거.
머리 때문에 그런가?
그런가?
머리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아, 눈 찔러가지고 자꾸 눈물이 생기네.
네, 가리고 네,
그것 때문에.
귀하다 귀해. 붕어빵.
아, 진짜.
찾고 싶다 좀.
붕어빵 귀해.
아, 근데 요즘엔 저렇게 사각형으로 주더라.
너무 맛있어요, 진짜.
아우, 한 맛집이네. 아우.
되게 많이 넣어주신다.
네, 제가 붕어빵을 먹고 싶을 때 붕어빵 가게가 없고 붕어빵을 안 먹고 싶을 때만 붕어빵 가게를 발견하는 게 너무 열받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내가 붕어빵을 올해 100마리를 먹어야겠다. 먹어야겠다.
꽂혔네, 또 꽂혔어.
또 이거 붕어빵에도 진심이 돼가지고 붕어빵집만 보이면 가서 사 먹고 있어요. 그게 어딨냐면은 아, 좀 부끄럽다. 멘트가.
그 어플 있지?
아니, 아 본인.
아, 본인.
100마리를 해치우는 게 목표다.
아, 세상에.
아, 저렇게 적어놨어 또.
그러니까 성취감 중독인 것 같아요.
왜 저러는 거야? 왜 저러는 거야?
기록.
난 무서워 이제. 아니 뭐 이렇게까지 굳이 뭐.
아니 그러니까 먹을 때마다 저 숫자가 바뀌는 거지?
네.
그치.
다 체크를 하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목표야 세울 수 있지만 이걸 이렇게 진짜 한 마리씩 다 센다고?
지금은 이제 한 30마리 남았어요.
오, 와, 진짜 대단하다.
또 겨울에 또 딸기도 한참 꽂혀가지고 5박스 먹고.
나혼산에는 제대로 된 사람은 안 나오나? 제대로 된 사람은 안 나오나? 제대로 된 사람. 내가 여태까지 내가 본 이후로는
네가 제일 이상해.
그게
누가 누구 얘기를 해.
그게 형이 상 받은 이유예요.
상 괜히 준 줄 알아?
아니,
너 빼고 다 이상해 보이는 거야.
너도 이상해. 너무 이상해.
제일 이상한 사람들이 서로 이상하다고 하고 있네.
오.
핫도그에 슈크림 되게 많아요. 네. 네.
팥이 레전드야.
에이, 팥이지.
팥붕이 좋아.
크림 뭐 다 필요 없어요.
바로 먹어.
바로 먹어야지.
따뜻할 때 바로 먹어야 돼요.
아, 맞아. 저 그리고 주둥이 받으면 안 돼. 습기 차가지고 눅눅해.
맞아요.
나 어릴 때 겨울에 무슨 학원 가는 것 같다.
진짜.
초딩 같다.
진짜 학생 느낌이 있어요.
아, 이제 붕어빵의 계절. 붕어빵의 계절.
가을이 오면 눈부신 아침 햇살에 친구들의 미소가 아름다워요.
거의 봉쇄권이네.
눈을 감으면
오빠 붕어빵 내가
국주지로.
올해 내가 항상 이걸 만들어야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
국주가 지인분한테 선물 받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요즘에 붕어빵 만드는 게 재밌는지 이제 꼬챙이도 사고 막 붕어빵 만들 때 필요한 재료들을 엄청 열심히 사더라고요.
와, 이제 붕어빵까지. 와.
근데 진짜 이국주 씨 너무 부지런한 것 같아.
그래서 행복한 건 주위 사람들이야, 알죠? 다 챙겨봤잖아.
해 먹어봤어?
엄마 어땠어, 솔직히?
아, 맛있어.
그지?
만약에 연예인 못하면 이거 들고 나가서
그럼.
아.
아니 뭘 해도 하진 않은.
국주는 정말 연예인 안 해도 뭐든 잘해.
기대해봐, 기대해봐요. 기대해봐요.
저건 안에 식용유가 들어있는
그렇지, 그렇지. 기름이.
그렇지, 그렇지. 기름솔.
기름솔.
기름솔. 그리고 내가 원래 짤주머니에다가 했거든, 오빠. 이런 걸 이제 다 샀어요. 붕어빵을 만들려고 이런 거는.
솔 안에 들어있어.
이 소리만큼은 지금 프로야.
지금 머리띠도 붕어빵이네요.
네, 붕어빵으로 샀어요. 아, 이제 집중해야 돼, 이제.
이게
은근히 어려울 텐데.
이거 어려워요. 나 이제 진짜 이제 스피드하게 할게.
참 아이디어 뱅크야 이런 쪽으로.
아주 그냥.
무슨 맛 있나요?
팥 있고요.
예.
피자 있습니다.
많이 넣어주세요. 팥 많이 넣어주세요.
이게 묽은 게 있고 약간 좀 되게 한 게 있거든, 오늘. 내가 항상 지금 연구 중이야.
아, 근데 그림이 너무 좋다.
곤란한데 손놀림이.
피자.
이걸 제가 연구를 했는데 그 채소를 다져서 넣으면 오히려 잘 터지고 그냥 소스만 피자 치즈랑 이렇게만 해도 그 느낌이 나더라고요.
맞아.
피자빵이네.
오, 있어 보인다. 있어 보여.
역시 많이 먹어본 사람이.
능숙한 솜씨로 따끈한 붕어빵을 구워냅니다. 붕어빵 장수의
이 오디오 뭐야 갑자기.
스냅 좋았다.
돌렸어, 돌렸어.
스냅 좋았어.
이거 많이 연습했어.
아, 인정, 인정. 너무 좋다.
말씀드린 순간 요거는 완성된 것 같아요.
예쁘다.
아, 저렇게
야, 잘 되네.
어머머머.
나 이거 너무 하고 싶었는데. 만들면 먹고 만들면 먹고 해가지고 내가 못했거든. 이거 너무 해보고 싶어가지고.
그렇죠, 그냥 크리스피하게요.
네.
저거는 탄 부분도 맛있어요, 저거는.
이거 붕어빵 드실 분 계세요? 팥?
어머!
오늘 날씨에 딱이야.
와, 붕어빵에 어묵 국물.
진짜 붕어빵이야.
야, 근데 웰컴 푸드를 어묵이랑 붕어빵 준비한 건 대박이다.
너무 맛있겠다.
맛있겠다.
붕어빵도 괜찮지, 맛은?
완전 단짠단짠.
단짠 괜찮지?
네. 아, 맛있다.
근데 언제 드셨지 저렇게?
어묵만.
지금 5개째예요. 선배님 5개째예요, 어묵. 7개. 아니 짧은 시간에 많이도 먹었다 우리.
와, 오늘 팥 있네.
와.
꽃도 있고.
아니, 엄마 더 드세요.
언제 나오셨어요?
더 드시게요?
아니, 그냥 모양상. 아니, 근데 이 집 진짜 어묵 맛집이더라고.
우와.
식사하셨네.
전날 선배님이 먹은 꼬치로 저희가 캠프파이어를 했어요. 네, 전날 불 꺼지지 않았잖아요. 다 저걸로 한 거예요.
밤새, 밤새.
억지로 먹었다니까. 캠프파이어 그 나무 목재 때문에.
그러니까 덕분에 저희가 따뜻하게 보냈습니다.